여러분 안녕하세요. 섬마을입니다. 오늘이 삼월 이십이일이고요. 오늘은 목마가렛 삽목하는 방법부터 키워서 화분에 옮겨 심는 영상까지 보여드릴게요. 끝까지 잘 봐주세요. 지금 이거는 상토이고요. 제가 물을 넣어서 반죽을 해놨습니다. 스티로폼 상자에 흙을 담아줘야 되는데요. 딸기 스티로폼 상자죠. 모기장이나 양파망으로 구멍을 막아주고 이제 흙을 담으시면 되겠죠? 흙을 반죽을 할 때는 질퍽하게 하시지 말고 약간 보슬보슬하게 해주세요. 마른 상토를 그냥 쓰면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흙을 마구마구 담아주시고요. 목마가렛은 여름에 무름으로 보낼 수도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삽목을 많이 해두시면 좋습니다. 삽수는 미리 손질을 해놨는데요. 이렇게 끝을 뾰족하게 자르고 밑에 이파리를 다 뜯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꾹 꽂아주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삽목을 하실 때 너무 부드러운 줄기보다는 약간 빳빳한 줄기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살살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한 이파리를 줄기에서 반 정도 뜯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는 거죠. 줄기가 좀 부드러운 거는 나무젓가락으로 구멍을 내고 삽목을 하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좀 가느다란 거는 나무젓가락으로 구멍을 내고 이렇게 해주세요. 이것도 이렇게 작은 것도 삽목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살살 눌러주세요. 삽목해 놓은 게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나무젓가락으로 구멍을 내고 살살 눌러주세요. 이렇게 작은 것도 삽목이 됩니다. 목마가렛은 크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약간 쑥갓 잎처럼 생겼죠.
이제 삽목을 다 해주었고요. 물을 한번 주시고 밝은 그늘에 놔두세요. 뿌리가 없기 때문에 햇빛에 직접 놓는 건 좋지 않고요. 밝은 창가 같은 데가 좋습니다. 사월 육일입니다. 약간 시들해졌다가 이렇게 살아났습니다. 사월 이십일입니다. 딱 한 달 되었는데요. 그 사이에 이렇게 빡빡하게 찼습니다. 뿌리가 났다는 거죠. 꽃도 피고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흙이 마르기 전에 물을 주세요. 사월 삼십일입니다. 이제 목마가렛 옮겨 심으려고 하는데요. 흙 배합을 해보겠습니다. 상토에 펄라이트 좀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유기질 비료 좀 넣어 주시고요. 적당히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천연 칼슘 비료 조금 넣어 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번 섞어주고 물을 넣어서 다시 한번 섞어주세요. 마구마구 섞어주세요. 흙은 질퍽하지 않게 요 정도 되게 해주세요. 삽목한 지 한 달 열흘 되었는데 그 사이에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었네요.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꾹꾹 눌러서 뽑아주시면 됩니다. 흙과 뿌리가 같이 올라올 수 있게 그렇게 뽑아주세요. 이렇게 뽑아주시면 됩니다. 와, 뿌리가 굉장히 많이 컸네요. <laughs> 밑에 깔아놓은 망까지 따라 올라왔습니다. 사실 더 빨리 옮겨 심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뿌리가 지금 여기 박혔네요. 이제 화분에 옮겨 심어 보겠습니다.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이고요. 여기다가 고기장이나 양파망을 깔고 여기에 그냥 흙을 담으면 구멍이 막힐 염려가 있기 때문에 펄라이트를 조금 넣어주세요. 적당히 넣어주시고요. 여기다 흙을 담아주시면 되겠죠. 이거를 십 센티미터짜리 화분에 옮겨 심으면 또 금방 분갈이를 하셔야 됩니다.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십오 센티미터 분에 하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흙과 함께 바로 심어주시면 됩니다. 흙을 넣어서 살살 눌러주셔야 되겠죠.
살살 넣었다 뺐다 하면서 뿌리 사이로 흙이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살살 눌러주시고요. 너무 꽉꽉 누르시면 안 됩니다. 나머지는 혼자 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목마가렛 다 심어 주었고요. 지금 작은 십 센티미터 분에 심은 거는 나눔을 위해서 이렇게 심어 놨고요. 십오 센티미터 분에 심은 거는 키워서 판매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너무 많기 때문에 다 키울 순 없고요. 이제 판매를 해볼 생각입니다. 목마가렛은 햇빛을 잘 받아야 꽃이 많이 피죠. 그리고 목마가렛은 마구잡이로 키우는 것보다는 외목대로 키우시는 게 좋습니다. 밑에 가지를 잘라서 삽목을 하시고 하다 보면 외목대로 자라게 되죠. 이제 여름에는 고온에 좀 약하기 때문에 좀 선선한 데 두시고 하시면 이제 가을에 또 꽃을 피울 수 있게 되죠. 이렇게 해서 이제 내년에도 살고 다년생으로 잘 키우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예쁜 목마가렛 꼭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옮겨 심은 지 오 일이 되었습니다. 지금 삼 일 동안 계속 비가 와서 햇빛도 못 보고 있는데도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고요. 여기 작은 화분에 심은 것도 초록초록하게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와, 목마가렛이 정말 많이 자랐군요. 제가 삼 일 동안 비가 많이 와서 목마가렛을 보지 못했는데 이렇게 많이 자랐군요. 지금도 비가 계속 오고 있습니다. 이 목마가렛이 삽목한 아이들의 모주입니다. 흰색 목마가렛은 제가 작년에 삽목해서 키우고 있는 거고요. 이렇게 꽃이 지고 있는 거는 얼른 잘라주셔야 되고 햇빛 잘 드는 곳에 두시고 통풍 잘 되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햇빛에 키우기 때문에 겉흙이 마르면 얼른 물을 주시고요. 여러분도 이렇게 예쁜 목마가렛 키워보시고 삽목도 많이 하시고 목마가렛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항상 행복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